이재명 대통령이 오늘 일박 이일 일정으로 일본을 방문합니다. 다카이치 일본 총리의 고향인 나라현에서 한일 정상회담을 가질 계획인데요. 지난해 시월 경주회담 이후 두 달여 만에 다시 만나게 됩니다. 장동건 기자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오늘부터 일박 이일간 방일 일정에 나섭니다. 수도 도쿄가 아닌 다카이치 일본 총리의 고향인 나라현에서 한일 정상회담을 갖습니다. 다카이치 총리 취임 이후 두 번째 회담으로 상대국을 수시로 오가는 셔틀 외교를 이어가는 차원입니다. 짧은 기간이지만 단독 회담에 이어 확대 회담과 공동 언론 발표까지 숨가쁜 일정을 소화할 예정입니다. 이번 회담의 의제에는 과거사 문제가 포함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천구백사십이 년 조세이 해저탄광 수몰 사고로 숨진 조선인 백삼십육 명의 유해 발굴과 유골 디엔에이 감정 협력 등이 논의될 것으로 보입니다.
조세이 탄광 등 과거사 문제에서 한일 양국이 인도적 측면의 협력을 할 수 있는 계기로 삼고자 합니다.
이 대통령은 회담에 앞서 일본 엔에이치케이와의 인터뷰에서 양국이 가치와 지향을 함께한다는 점에서 중요하다며 과거를 직시하되 협력할 부분은 협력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최근 다카이치 총리의 타이완 발언에 중국이 희토류 수출을 통제하며 빚어진 중일 간 대립에 대해서는 우리가 개입할 문제가 아니라며 선을 그었습니다. 또한 회담 테이블에는 일본산 수산물 수입 문제와 한국의 환태평양 경제동반자 협정 씨피티피피 가입 문제도 오를 전망입니다. 이 대통령은 내일 한일 교류 역사가 깃든 문화유적지인 호류지를 방문해 정상 간 친교 행사를 가진 뒤 귀국합니다. MBN 뉴스 장동건입니다.